어? 강아지 키워요?
아, 키웠는데 강아지 죽어가지고 오늘 장례식 했어요.
네네. 진짜요?
네, 네.
오늘이요? 헐. 몇 년 살았어요? 저도 지금 8년이요?
한 8년 살다 갔어요.
그러면 되게 조금 산 건데?
네. 그쵸.
슬프시겠다.
네, 너무 슬퍼가지고.
어떤 느낌이에요? 막 죽었을 때 그 느낌?
뭐 사이코예요? 정신병자예요?
아니, 아니, 아니.
네.
그러니까 되게 그런 거 있잖아요. 슬프고.
그냥 이제 다시 못 본다는 생각이 좀.
네,
갑자기 화장실 쓰시게요?
네?
갑자기 화장실 쓰시는 거예요?
오줌 마려워서.
아, 네.
네. 써도 되죠?
네네. 문 닫고 써주세요.
네네?
문 닫고.
아, 네, 당연하죠.
나 김혜선이야. 이사 온 지 1년 만에 공중 화장실 됐냐.
이거 지금 마스크 쓰고 있어가지고 잠깐만요.
아, 네. 왜 이렇게 뭐 부산스러워요, 행동이?
아, 진짜요?
네. 약간 ADHD.
네? 아닌데?
뭔가 되게 대답도 지금 빠르고 뭔가 템포가 빠른 것 같아요.
아, 진짜요?
거침없이 하이킥 보면은.
네.
저 봐봐, 웃는 것도 지금 너무 빠르고. 몇 살이랬죠?
동갑이에요, 저희.
아, 네, 맞아요.
28살. 와, 저 파주에서 왔어요.
어디서 온 거예요? 어, 아, 무슨 일해요?
운정에서 왔거든요. 예. 저 지금은 취준생이에요.
아, 백수시고.
아, 네.
네, 아.
그렇죠.
군대는
아, 갔다 왔죠, 당연히.
공익?
어, 네네.
네, 최종 공익.
네, 네네. 뭐, 근데 여기 집이 몇 평인 거예요, 여기?
네. 이거 9평으로 알고 있어요.
9평이요? 와.
네.
월세 내는 거예요, 그럼?
네.
얼마예요, 여기는?
렌즈 꼈어요?
아, 네네.
잘생겼다.
저요?
네.
괜찮아요?
네.
다행이에요.
사귈래요?
네? 같이 가요, 저랑. 아, 잠깐만요.
가지 마요.
같이 갔다 옵시다, 저랑.
아, 아, 노래 마신다 그래요. ADHD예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약간 뮤지컬 전공하셨어요?
아니요, 저 공대생입니다.
아, 식당 구다사이.
아, 오픈톡이 있길래 제가 왜 그거 아니었어요?
네. 어? 오픈 카톡이에요?
오픈 카톡?
난 앙톡인데?
앙톡인 거죠?
내가 하는 거 앙톡인데?
예? 그래요? 뭐지?
뭐야?
오픈 카톡이던데요? 잠깐?
뭐야? 당신 누구야? 저 카톡 안 해요. 저 앙톡으로 빠질 사람 찾고 있는데?
이건 뭐예요, 그러면 이거?
저 아니에요.
응?
뭐야?
뭐야 이거?
당신 누구야?
그럼 이 사람은 누구예요?
몰라요. 내가 어떻게 알아요? 뭐예요? 앙톡 보고 온 거 아니에요?
예, 저는 아닌데?
앙톡에 야무지게 빡 한 사발로 뛸 사람 그렇게 내가 글을 썼는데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지금? 뭐야?
뭐야 이거?
지금 어디 오신 거예요? 남의 집?
잠깐만요, 이건 뭐지 이거? 누구예요 이분?
하실 거예요? 마실 거예요?
잘못 찾은 것 같은데 그럼 저?
하실 거예요? 마실 거예요?
잠시만요, 이거 뭐야?
잠시만요가 아니라 yes or no.
잠깐만, 이거 뭐야 이분?